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볼 코인 이더리움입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코인은 이제 코인과 주식시장 두 이제 두 가지가 다 같이 이제 현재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거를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는 비트코인이 현재 사천삼백만 원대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코인 자체가 이제 다시 한번 좀 하락은 한번 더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하락 보고 있는 금액까지는 일단 삼천팔백 선까지, 결국에는 이제 작년에 이제 오월달하고 비슷한 기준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까지 이제 떨어질 걸로 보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결국 그때 그 금액까지라고 하면은 결국 한 이 분, 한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 부근, 이 부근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더리움을 왜 찍냐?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 다들 아시다시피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비트가 상승을 할 때 이제 가-, 계속해서 상승을 했던 코인이었고, 비트가 상승을 할 때마다 이제 계속해서 상승을 했던 코인입니다. 결국에는 뭐 떨어지게 되면 다시 한번 무조건 매-, 주어야 되는 코인인 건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인이 이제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코인하고 주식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이제 훌-, 이제 앞으로도 쭉 계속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어, 장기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팔아야 될 시기와 이제 그리고 아니면 사야 될 시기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른 알트코인이나 엔에프티 코인 이런 것들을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해서 이제 메이저 코인들을 계속해서 매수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메이저 코인은 이제 그동안 장이 좋았을 때에도 이제 메이저 코인은 사실상 거의 큰 상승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 이번 하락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그동안에 이제 알트코인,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했던 것들을 이제 비트가 한번 흡수를 한 이후에 결국엔 이제는 이제 메이저가 올-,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등 라인을 잡, 잡, 잡는다고 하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반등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이, 이제 이천팔백만 원 부근, 이제 이더 같은 이천팔백만 원 부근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아마 지금 현재 이 부분도 이제 금방 이제 뭐 아마 좀 무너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천사백만 원부터 해서, 아니요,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이제 매수를 하게 됐다가 이백만 원 부근, 이 부분이 왔을 때에는 그냥 한 번에 다 매수를 해놓고 느긋하게 좀 기다리시면은 충분하게 다시 한번 뭐 오백만 원 부근까지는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 부분까지만 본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지금 뭐 한 이백만 원, 한 이, 이 부분 이백삼, 이백삼십육만 원 부근부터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오백육십만 원까지만 보더라도 백 퍼센트 수익을 보게 될 겁니다. 결국엔 삼성전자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 될 거기 때문에 일단 이더리움은 무조건, 혹은 이더리움과 메이저 코인들은 무조건 매수를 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일단은 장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일단은 무조건 뭐 이 위에 물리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 어, 반등 구간인가 해가지고 샀다가 물리신 분들은 분명히 계실 건데, 손절하지 마시고 그냥 혹시라도 내가 자금이 조금씩 여유가 있다고 하면 무조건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최대한 평단가를 낮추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